안녕하십니까, 임현진입니다. 전에부터 물회 좀 쉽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오늘 장보러 마트 가니까 모둠회가 이래 싸게 하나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쉽게 만들어 보려고 한번 사봤습니다. 물회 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하니까 뭐 고추장도 담그는 분도 있고 육수도 내고 뭐 가위 같은 것도 갈아 놓고 되게 복잡하더라고요. 저는 생각 좀 해보다가 음료수 몇 종류 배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요거 배합대로만 하면 뭐 육수 같은 거 뭐 1분 또 조금 안 걸리고 재료 같은 거 썰어 놓고 얼음 이제 띄우고 뭐 말아 가지고 먹으면 되거든요. 총 해보니까 뭐 빨리 하면은 <laughs> 3분 정도면 되더라고요. 이거 한번 보시고 땡기시면 쉽고 한 거니까 한번 기회 되시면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집에 저울이 없어 가지고 눈대중으로 이제 할 건데 분량은 제가 뭐 따로 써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 갈배입니다. 갈배 요게 핵심이고, 다음은 사과주스입니다. 하고 초장. 아씨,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. 초장 조금만 뺄게요 이거. 자, 하고 요구르트. 마지막으로 물. 물은 한 30g? 이래가 섞어주면 끝입니다 이거. 와, 야, 이 식당 파는 거하고 같네요 이거. 저는 슬러시 같이 요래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는 낮에 조금 만들어가지고 올려놨거든요. 근데 이게 뭐 하루 이틀 뭐 가도 그렇게 단단하게 안 얼어가지고 딱 먹기 좋더라고 이게. 이제 요 재료 올려가지고 준비 이제 끝내볼게요. 회 좀 올려주고요.
이제 깨 뿌려주면 끝입니다. 그 재료는 집에 있는 거 그냥 뭐 어울리는 거 막 넣으면 돼요. 육수하고 회가 중요하지 뭐. 야씨, 근데 있는 거 가지고 뭐 하니까 그 너무 초록색이긴 하다. 그래도 이게 비비면 저 빨갛게 이쁘겠죠? 얘가 끝이 났습니다. 이게 진짜 와, 이거 식당 뭐 엔간 식당하고 비슷합니다, 이거 진짜. 이 제가 있는 거는 조금 달달하게 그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육수 만들 때 간 볼 때 이제 달다 싶으면 뭐 초장을 살짝 줄라도 되고 아니면 물을 좀 넣어 보세요. 하면 단맛도 잡히고 이제 그 맛이 하나질 겁니다, 이거. 뭐 여기다가 마늘이나 미나리 같은 거 이제 넣어도 이제 괜찮거든요. 뭐 저는 이제 집에 쉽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집에 있는 걸로 뭐 조금씩 이래 뭐 넣어가지고 했는데, 뭐 아까 했듯이 이제 <laughs> 뭐 있는 거 하니까 이제 초록색이 좀 많이 비가지고 좀 그렇기는 해. 예. 근데 뭐 그래도 뭐 쉽게 만들어 가지고 먹는 거니까요, 뭐. 요구르트 조금 들어갔지만 꼭 이제 넣으셔야 돼요, 이거. 이게 요구르트의 풍미가 단맛도 그렇지만은 되게 잘 어울려요, 이거.
와, 이거 한다고 요새 막 잘 먹네요, 이거. <laughs> 요거 진짜 기회 되시면 쉬운 거니까 막 날 덥고 하잖아요, 요즘에. 많이 더워지고 했으니까 한번 해가지고 집에서 이제 시원하게 한번 말아 드셔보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